뭐야? 뭐지? 왜 이러니? 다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고. 이거 뭐지? 들어와 다시. 너, 너 아직도 이래?
뭐야 여기?
응? 너 어디야? 여기?
나 몰라.
좀비 고등학교 저기지?
이거 어디야?
이거 다시 해야 돼, 여기. 이거 다시 와야 돼, 여기.
버거. 버거 쓰면 되잖아.
이거 뭐냐? 야, 와가지고 내가 그거 좀 부셔야 되겠다, 니가. 야, 침대 부시면 이게 안 될 거 아니야. 이 침대 말고, 아까 그 침대. 너 왜 안 되는지 알겠다. 마우스가 왜 이렇게 쬐끄마냐? 이렇게 커야지. 아니, 아니네.
나.
반대쪽으로 돌렸네. 이렇게 커, 아니야. 좀 더 돌리자. 요 정도로 커야지 이게 잘 되지, 이게. 그치? 다시 돌려봐. 잠깐만요. 아! <laughs> 스폰이 왜 자꾸 여기서 되냐, 너. 죽으면. 앞, 앞으로 가지 말았어야 됐는데. 잠깐만요. 이거 지금 제 친척 동생 걸로 지금 여기 가고 있거든요. 네, 일단은 여기도 살펴보자. 아까 옆에 있던 저 액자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면 여기밖에 갈 곳이 없는데 아까 저기 계단이 있던데 이거 주사해보고 저기 계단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닌가? 그 다음에 여기 침대 좀 부셔. 여기 침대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무래도. 침대 잘못됐어. 다시 나갔다 들어갈게. 이거냐? 스폰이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너 줘봐. 스폰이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이거 왜 있어? 근데 준대.
이거 아까 먹었잖아.
빨리 와, 여기. 아이씨, 뭐냐, 이게. 재미없잖아. 뭐지? 이게? 세이브가 뭐가 어떻게 잘못된 거지, 이게? 세이브가 뭔가 잘못됐어. 야, 세이브 거기다 설치하지 마. 다른 곳에다가 설치해. 어디다가 설치하면 좋을까? 와봐, 와봐. 아니야. 여기서 이 미리 세이브 해놓자, 여기서. 여기다가 세이브 해놓자. 아니, 여기다 하면 뭔가 안 될 것 같으니까. 한 요쯤, 좀 가운데 쪽에다가 이렇게. 응, 이렇게. 찾아. 밤에만 잘 수 있대. 이게 뭐야? 밤에만 잘 수 있대.
지금 밤이잖아.
뭐야? 밤에만 잘 수 있대? 그럼 아, 밤으로 바꿔주든가. <laughs> 이거 운영자가 뭐 하는 거야? 뭐야? 오, 뭐야? 아! 여기, 여기 적혀있네. 문이 잠겼다. 여기 갇혀버린 거네, 그러면. 그럼 문 다, 닫자? 와. 여기 문이, 여기 문이 닫혀버렸다잖아, 여기. 여기, 우리 여기 갇힌 거야, 우리 지금.
음.
우리 여기 갇힌 거야, 지금. 여기 갇힌 거야. 아, 밤까지 계속 기다려야 되네, 이거. 왜 갑자기 밤, 밤이 아닌 거. 왜 갑자기 밤이 아니야? 갑자기 왜 밤 아니지? 야, 잠겼어, 우리. 밤 제때 동안 우리 이 층이라고 구경하자, 이 층. 표지판 때문에 안 열려, 또. 좋아! 좀, 이거 때문에 안 열리잖아. 다시 붙여, 이거. 다시 붙여. 이러면 티 안 나, 그치? 이 층 구경해보자. 이 층도 있던데. 오. 잠겨있다. 잠겨있네. 문이 잠겼다. 여기도 잠겼어? 여기도 잠겼대? 여기도 잠겼대? 그럼 우리 다, 우리 갇힌 거잖아, 그러면. 어, 우리는 지금 여기 갇힌 거야.
응.
다 갇, 우리 여기까지 다 갇힌 거야? 다. 여기도 갇힌 거야? 우리 이제 다 갇혔어, 여기. 여기서 못 빠져나가, 저기 점프를 할 때까지.
점프맵 하다 그럼.
자, 아직 세이브를 안 해가지고, 뭔가.
뭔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어, 세, 그럼 하, 하자. 어차피 가까우니까 세이브 아까 거기서 내잖아. 저기, 저기 경비원 아저씨 있던 곳에서 세이브. 거기서 내잖아. 상관없잖아, 우리. 세이브. 여, 여기서 내도 상관없잖아, 세이브. 어차피 가면 되지, 그러면. 가면 되지. 야, 미리 문 다 열어놔. 잠겼다고 해서 뭐 닫아둘 필요는 없어. 문 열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야, 이렇게 뛰어서 오면 되지? 어, 계속해 하자, 우리. 좀 더 해. 어, 좀 어렵네, 여기 두 칸. 두 칸짜리가 너무 어려워, 여기. 두 칸. 너 한 방에 죽냐, 어떡해? 어, 너 두 번씩이나 죽어?
내 걸렸어.
<laughs> 왜 두 번씩이나 죽냐, 계속? <laughs> 두 번씩이나 죽어? 웃기다. 야. 음. 진짜 어렵네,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이거. 거의, 그, 마, 많이 밤 될 것 같은데? 밤이 많이 됐어. 어, 깜짝이야. 뭐야. 뭐지?
그냥 먹었을까 보다.
오이씨.
내 길 달렸다. 예!
<laughs> 이야! 했는데 갑자기 죽었어.
범질난다.
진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보여주지 말고 네가 와. 탈출이 좀 재밌긴 한데 좀 짜증나기도 하다, 이거. 뭐냐, 이게 진짜. 뭐야?
뭐야?
짜자! 오, 나 세이브했다. 세이브했다. 나 세이브했죠? 아! 아, 나 왜 이래? 왜 자꾸만 죽어?
뭐야, 안 짜져?
내가 있어야 되나 봐. 이 옆에 있는 그거 침대를 부셔줘봐. 어, 그 침대 부셔줘. 다시 설치해봐. 옆에다가, 네 옆에다가.
빨리.
안 돼. 아, 보자 갈까?
어, 그쪽이다.
아, 근데 이거. 엄마.
됐어. 나, 나, 아, 다시, 다시 나갔다가 들어.
나가.
아이고, 너무 버그가 많은데, 여기? 이게 버그 막아. 여기는 왜 이렇게 버그 많냐? 아! 씨, 렉이 진짜 많이 걸린다, 갑자기. 야, 빨리 해, 설치해. 응, 나도 자야지. 야, 같이 자자.
어디야? 어디야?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아, 저기 있네.
같이 자자, 우리. 내가 여기서 잘게.
응.
아니, 아니, 아니야. 나 여기서 잘래. 에, 이거, 이거 횃불 부셔.
왜? 어, 미안.
아, 비켜봐. 내가 한다고. 비켜. 아니, 이걸 붙여야 될 거 아니야. 여기다가, 여기다 붙여, 여기다가. 아니! 자지 말고 붙이라고. 침대를. 아니, 여기다 말고. 여기다가.
나.
됐다. 자자. 가자, 이제.
찾아.
<laughs> 자자래.
뭐야?
됐다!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여기서 하다가 죽어. 여기, 세이브 여기서 안 할래. 제발! 어! 어! 수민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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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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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천천히, 천천히! 아! 와, 깐!
아. 뭐냐?
뭐냐? 뭐냐? 여기 너무 렉이 많아. 이곳에 스파 벌레 좀비 조심해야지.
아이씨.
여기 좀비 나오나봐. 어떡해. 어딘가? 뭐야? 이게 하나 함정인가? 이게 아닌가?
아, 안 돼.
아, 이거 안 할래. 야, 이거 하지 말자. 다른 거 할래?
응.
아, 여러분, 이거 너무 렉이 많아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일단, 다음에 봐요. 안녕.